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새학기에 새 친구들과 새 선생님과 함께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요즘 봄에 비가 많이 와서 우리 친구들 활동하는데 좀 쉽진 않겠지만 우리 친구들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새 친구와 새 선생님과 함께 잘 지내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항상 하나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친구들로 자라나게 우리 함께 기도하며 예배드려요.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모인 우리 친구들이 기쁘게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아프고 감기로 인하여 아픈 친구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듣고 한 주 동안 잘 지낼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안녕 친구들, 반가워. 오늘 배울 내용은 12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시편 119편 91절 말씀. 으아, 잘 잤다. 오늘도 해가 떠올랐어. 저녁이 되면 해는 지고 달과 별들이 반짝거려. 추운 겨울이 지나 어느새 봄이 왔어. 촉촉한 비와 뜨거운 태양이 비추면 곧 여름이 오겠지? 가을이 되면 맛있게 익은 열매들을 추수하고 또다시 아름다운 눈이 내리는 겨울이 올 거야.
친구들, 매일매일 움직이고 변하는 세상이 신기하지 않니? 어떻게 이렇게 조화롭고 아름답게 질서 있게 움직일 수 있을까?
하나님, <laughs> 저에게 어려운 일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힘이 없고 연약합니다. 저를 도와주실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laughs> 아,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다스리는 분이시지. 그렇다면 지금 일어난 일도 하나님의 섭리일 거야.
친구들, 섭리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을 말해. 하나님은 만드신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야.
하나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고 있음을 믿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세상과 나를 다스리시는 주인이심을 믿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분, 창조하시는 분, 만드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지금도 기쁘신 뜻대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셔.
훌쩍훌쩍 우리가 슬플 때도, 우리가 기쁠 때도, 우리가 집에 있을 때도, 우리가 유치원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알 수 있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래.
친구들, 언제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할 준비됐지? 그럼 꼭꼭 지키기로 약속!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은 만드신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두 번째 퀴즈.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무엇으로 다스리시나요? 정답은 말씀입니다. 세 번째 퀴즈. 하나님은 우리도 다스리세요. 우리를 언제 다스리시나요? 1번 잠잘 때만, 2번 밥 먹을 때만, 3번 언제나. 정답은 3번 언제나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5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해요. 칙칙폭폭 교리 이야기 기차가 출발합니다. 뿌뿌. 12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해요.
우르르 쾅쾅 천둥 번개가 쳐요.
아이, 무서워.
쨍쨍 햇빛이 비쳐요.
아이, 좋아.
우르르 쾅쾅 천둥 번개가 칠 때도 쨍쨍 해가 떠오를 때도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슬프고 무서울 때에도 기쁘고 좋을 때에도 말씀으로 돌보시는 하나님께 순종해요.
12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해요. 우르릉 쾅쾅 천둥번개가 쳐요. 아우 무서워. 쨍쨍 햇빛이 비쳐요. 아이 좋아. 쨍쨍 햇빛 비치는 우리 해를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우르릉 쾅쾅 천둥번개가 칠 때도 쨍쨍 해가 떠오를 때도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슬프고 무서울 때도 기쁘고 좋을 때도 말씀으로 돌보시는 하나님께 순종해요. 귀를 쫑긋하고 성경 말씀을 들어보아요. 시편 119편 91절 말씀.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아멘. 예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임을 믿게 해주세요. 고난이 있을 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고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컷 됐습니다.